할렐루야. 지금부터 6월 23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542장을 찬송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7장 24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7장 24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방 여인의 믿음을 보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의 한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조용히 머무르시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으셨지만 그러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 자기 지방에 오신 것을 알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기 때문에 아마도 예수님은 조용히 계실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님께 와서 엎드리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여인은 이방인이었습니다. 헬라인이요 또 수로보니게 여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이 자녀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먼저 배불리 먹게 하실 것이고 또 더 심하게 이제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라는 말씀까지도 하셨습니다.
여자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물론 치욕적인 말씀이고 참 모욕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이 옳다라고 말하면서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는다고 대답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믿음입니다. 주님은 이 여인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이방인이지만 그러나 그 여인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녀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겸손히 엎드렸고 또 자기를 상 아래 개라고까지 그렇게 표현하면서까지 은혜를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믿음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깨달아서 겸손히 엎드리는 것이고 또 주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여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여인의 귀신 들린 딸은 온전해졌습니다. 주님은 아무에게나 은혜를 베푸시지 않습니다. 그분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의지하는 자에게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그 능력으로 모든 것을 변화시키고 또 어떤 병이든 치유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믿음을 보시고 구원의 은혜와 능력을 나타내셨습니다. 믿음의 확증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두 가지로 점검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객관적인 부분으로 보자면 예수님이 이루신 그 사역에 대한 확신입니다. 주님의 모습을 보고 또 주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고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주관적인 부분인데 성령의 역사로 인한 내적인 확신과 또 열매가 있느냐, 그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 대해서 오해합니다. 그냥 예수님을 좋으신 분으로 알고 교회만 다니면 된다, 그렇게 여깁니다. 그러나 이것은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 그분을 또 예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지 우리들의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 542장 다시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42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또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시다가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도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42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주여 세 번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 주의 보혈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